자, 안녕하세요. 임실장입니다. YJ게임즈, YJM 게임즈에 대해 설명을 할게요. 오늘 2020원이네요. 자, YJM 게임즈를, 자, 지지선과 저항선을 한번 그어 볼게요. 자, 밑에는 한 1600원 잡으면 되겠네. 위에를 2000원, 2200원이네. 자, 지금 YJM 게임즈가 1600원에서 2200원에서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죠. 그죠? 근데 YJ 게임즈를 보시면 이번에 90일에 저항을 받고 다시 떨어졌어요. 그리고 지금 횡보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약간 어떻게 될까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자, 차트를 볼게요. 자, 보시면 얘가 60일을 뚫고 90일 상상 저항을 받았죠. 자, 보세요. 90일에서 저항을 받았어요. 90일이 뚫리니까 그 다음에 120일, 120일 뚫리니까 이제 이렇게 그 200일선에서 저항받고 내려왔다가 이 선들 보세요. 선의 이 간격이 크죠? 간격이 컸을 때는 다시 내려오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다시 내려와갖고 계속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선이 깔리니까 어때요? 이 힘으로 해서 200일선까지 뚫고 200일선까지 갔죠? 가고 저항받고 다시 떨어졌잖아요. 그리고 이 선들이 다 모이니까 모이는 시점에 한번 이렇게 더 끌어서 밑으로 깔아가지고 한번 더 모아놓고 300일까지 뚫고 올라가는 선이에요. 아셨죠? 그러고 읽으시면 돼요. 그래 놓고 지금 자 무너졌어. 무너졌는데 지금 보시면 그 YJM 게임즈가 2200원이야. 아, 2020원이야. 2020원인데 지금 보시면 선들이 다들 멀리 떨어져 있잖아. 이게 한 곳에 모아야 그 얘들이 힘을 모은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이평선은 뭐냐면 5일 동안, 이 5일선이죠. 5일 동안 산 그 평균 가격대야. 20일은 20일 동안 샀던 그 평균 가격대의 금액들이야. 자, 60일, 자, 90일, 120일, 200일, 300일. 응? 이 선들이 다 모여야 다 수익을 창출하려고 모였잖아. 응, 주식장이 뭐야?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다 모인 단체가 장이잖아. 어? 시장이잖아. 어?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면서 결국은 수익이잖아. 그제? 근데 내 평단가보다 주가가 위에 있어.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떻겠어?
이 사람들 20일도, 5일도, 60일도, 120일도 이런 사람들이 다 밑에 모여 있단 말이야. 그러면 주가가 위에 있잖아. 그러면 더 먹으려 하겠지? 더 주가가 오르길 바라고 있는 사람들이잖아. 근데 주가가 캔들이 여러 개 밑에 있어. 그럼 어찌겠어? 이 사람들은 평단가가 다 위에 있으니까 물을 탈라 한단 말이야. 물을. 응? 물 타갖고 이 선들을 떨칠라 한단 말이야. 자기 평단가를. 뭔 말인지 알겠지? 주가가 여기 있단 말이야. 이평선은 다 여기 있고. 그러면 여기 있는 사람들이 어떻겠어? 물을 타고 떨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평선이 떨어지는 것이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고 봐야 돼. 자, 그건 그거고. 근데 지금 보면 이평선들이 다 멀리 떨어져 있잖아. 모여야 되는데 떨어져 있잖아. 그러면 얘가 이렇게 지금 이 박스권에서 행보를 할 수가 있어. 행보를. 무슨 말인지 아시겠지? 이 박스권 안에서 행보를 더 할 수가 있어. 얘가 다시 떨어질 수가 있다고. 물론 지금 뭐 호재로 해서 90일을 뚫고 가면, 90일을 뚫고 90일에 안착한다 하면 좋겠지. 근데 간격들이 크잖아. 누르님도 강하고, 누르님이 강하다 뭔 말이냐. 여기 올라갔을 때 팔기 바빠본단 말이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 선들이 물 타고 다 내려오게끔 하려면 여기서 매집을 해버려. 매집을 하는 경우가 허다해. 근데 만약에 여기서 행보를 한다. 행보를 하고 20일이 천천히 천천히 올라오고 60일 꺾게 하고 천천히 올라오고 있다. 어? 20일이 천천히 올라오고 60일도 꺾게 하고 올라오고 있다. 그러면 5일하고 5일도 물론 천천히 올라가 이렇게 가고 있겠지. 가고 있는데 이 선들이 모여 있다. 그럼 힘이 생기잖아. 그러면 이 90일하고 120일 뚫고 올라가 버리겠지. 그럴 거 아니야. 응? 잘 이해해야 돼. 아셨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는 지금 간격도 좀 크고 아직은 이 선들이 다 모여야 되는데 이 선들을 모이려고 하면 우선은 박스권에서 행보를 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2200원을 기준을 잡고 여기서 1600원 떨어지면 여기서 이제 한 반틈 정도가 지금 60일에 있잖아요. 여기서 계속 횡보해 가지고 이 선들이 끌어 올라가고 있을 때 터져버리면 좋지. 근데 여기 횡보 않고 그냥 꼬꾸라져 버렸다. 그러면 60일 1900원대 한번 살짝 집어주고, 아 여기 왔다 한번 많이 집어. 그래가지고 여기서 많이 잡아가지고 다시 선들이 이게 캔들이 여기까지 내려왔다. 그러면 이 박스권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많이 잡아줄 필요는 있죠. 그래 놓고 이 선들이 모여지는 시점에 딱, 응? 수익을 창출하면 되겠죠? 아무튼 지금 이 캔들, 이 주식 차트 상태에서는 그러고 봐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허나 얘가 지금 보면 제가 YJ 게임즈를 나쁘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캔들, 아니 그 차트대로 읽는 거예요. 자, YJ 게임즈 보세요. 자, 이렇게 많은 물량을 모았잖아. 그리고 나서 떨쳐버렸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 있는 작업장에서 세력에서 여기 있는 물량을 많이 모았단 말이야. 그럼 여기까지는 무조건 도달하게 돼 있어. 근데 이 물량을 다시 털려가면 더 많이 올려야겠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 물량을 털려가면 더 많이 올려야 된다고. 지금 이제 떨어지긴 떨어졌지만은 지금 약간 또 여기서 쳐 올라갔고 지금 2,700원, 2,700원까지는 어떻게든 가겠다. 가긴 보는데 얘가 이 물량을 털려면 얘보다 훨씬 더 많이 올려야지만 이 물량에 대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하니까 이 YJ 게임즈를 너무 나쁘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YJ 게임즈가 좋은데 아직은 이 캔들 상태에서, 이 차트 상태에서는 실장님이 이러고 읽어준다. 아셨죠? 그래서 이것도 만약에 싸게 샀다 하면 물량을 여기서 이 박스권에서 좀 더 모아라. 왜? 여기에 물량을 많이 작업장에서 모았기 때문에, 세력들이 여기서 많이 모았기 때문에 얘는 어차피 여기까지는 올라가나, 여러분들이 만약 여기서 샀다 하면 좋단 말이야. 근데 여기 뭐 거의 여기서 장시간 동안 이렇게 행보를 했기 때문에, 이 박스권에서 놀았기 때문에, 이 박스권 안에서 놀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에 물려있을 확률이 높잖아, 여러분들도. 그럼 여기서 겁먹지 말고 가급적이면 이 지금 2200원에서 1600원 이 사이에서 물량을 여러분도 좀 모아줄 필요가 있어. 아니 물 타거나 손절하거나 그러지 말고 그런 식으로 물량을 좀 모았다가 얘들이 어느 정도 선이 다 모아지고 힘이 생길 때쯤에 탁 터지니까 그때 던져도 된다. 뭔 말인지 알겠죠? 아무튼 이렇게 많은, 지금 그 뭐 몇 년이야? 1년을 모았네. 1년을 모았잖아. 1년을 모았는데 이 물량은 어차피 털어야 돼요. 더 떨어질 거 겁먹지 말고, 더 떨어지면 어때? 더 사야지. 더 떨어지면 더 사면 돼. 하나, 세력에서 1년 동안 이렇게 고생해갖고 모은 물량은 어떻게든 수익을 창출해. 그러면 요렇게 대가리 들어본단 말이야.
이렇게 끄서 올려버려. 어? 물량이 많으니까. 내가 물량을 많이 모았잖아. 그러면 이렇게 끄서 올려본단 말이야. 많이 모았잖아. 그럼 끄서 올려본다고. 뭔 말인지 알겠죠? 작업장 입장에서, 세력 입장에서 이렇게 말해 주는 거야. 캔들을, 아니 그 차트를. 그러니까는 오늘 장을 볼 때는 어떻게 보냐. 아까 말했듯이 여기서 더 횡보하게 되면 21선이 천천히 올라오고 60일도 꺾여갖고 올라간단 말이야. 그러면 올라가기가 좋겠지. 힘이 좋으니까. 그러면 한 여기까지, 못해도 여기까지는 간다. 못해도. 에? 근데 도로 떨어질 수 있는 확률이 좀 있지? 응? 알았지? 2300원까지는 가나 다시 떨어질 수는 있다. 떨어져도 이 선들이 다 끌어모아갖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많이 올라간다. 얘는 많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물량을 이렇게 많이 물량을 모아놔 버리면 요런 것은 기본이에요. 아셨죠? 이렇게 많이 물량을 모아놔 버리면 이렇게 많은 그만큼 물량을 모은 만큼 시간이 긴 만큼 그만큼 쳐 올라가는 것도 강하다. 아셨죠? 지금 우하방으로 떨어지고 있잖아. 300일이. 그러니까 떨어지는 차트야. 하지만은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라고. 이렇게 1년 동안 이 물량을 모았으니까 여기가 떨어진다고 해도 아쉬울 게 없다고. 어차피 이 물량보다 더 높이 올라가야 되니까. 아셨죠? YJ게임즈는 그러고 보세요. 만약에 더 횡보할 수 있다. 지금 이 선에서 더 횡보할 수 있으나 만약에 떨어지면 이 박스권, 여기에 박스권에서 박스권이 2200원, 1600원이니까 여러분들이 대응할 때 여기서 약간 사고 여기서 많이 사는 방향으로 박스권에 대응해라. 아셨죠? 그러고 보시면 됩니다. YJ게임즈는 제가 어느 정도 특이사항이 있으면 다시 올릴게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